봤는데 이렇게 물어가지고 저 구석에 오더니 이렇게 씹어 먹는 거야.
반대. 아.
그 뼈 씹는 소리가 아닥닥닥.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럽앤프리 부부의 sweet 한남입니다.
센 언니.
센 모양죠? <laughs> 괜찮죠?
꺼져!
센모 양처입니다. <laughs> 캐릭터 잘 잡았네요.
네.
현모양처가 꿈이었거든요.
<laughs>
한남이랑 현모양처가 만났는데 너무 세고 너무 sweet해, 그쵸?
네.
아, 재밌네요.
아, 센 모양저.
오늘 목이 좀 갔어요. 제가 하도 떠들고 놀아가지고.
목이 어디 갔어요?
목이 저기서. <laughs>
서울 갔어요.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방송이 나간 이후로 요청 하나를 받았습니다.
아, 맞아요.
너무 좋은 얘기만 하지 마라.
미워하지 마.
최대한 날 것 그대로 얘기를 해달라.
그거 우리 전문이지.
근데 과거의 시간은 시간의 흐름 속에 미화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좋은 얘기로 귀결이 되는데 그건 변치 않는 사실이고 시청자분들이 원하는 건 좀 더 있는 그대로의 <laughs> 모습이 아닌가.
아, 그건 어렵지 않아요.
아, 그거 어렵지 않아요.
좋았던
기억만.
이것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좀 날 것 그대로 재밌는 이야기들을 오늘 좀 길 예정이에요.
네, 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해주세요. 네, 네.
오늘은 우리 이렇게 맥주, 흑맥주를 먹으면서 세계 여행 중에 흑맥주를 많이 먹었잖아요.
맞아요.
되게
흑맥주 하면은 생각나는 나라가 있나요?
체코에서 코젤.
체코. 코젤인데,
거기가 코젤인데 색깔별로 코젤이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막 눈 돌아가가지고.
맞아요. 저희가 맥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여러분과
여러분의 눈동자에 건배.
건배.
네.
뭐야 이거.
버킷리스트라고 많이들 말씀하십니다. 부부가 세계여행을 간다는 것.
얼마나 환상적이에요.
맞아요. 어쩌다 가게 됐습니까?
우리 세계여행 하자! 막 이래서 계획을 한 적은 없었고, 저는 이분이 가자고 해서 그래? 그랬는데요. 여행 갔다 와서 알았어요. 뭐냐면 제가 결혼하기 전에 세계여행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더라고요. 나는 나중에 결혼하면 남편이랑 휴양지로 신혼여행 안 갈 거야. 나는 배낭 메고 유럽 여행을 장기적으로 다닐 거야. 이런 얘기를 제가 제 무의식 속에 새겨놨던 거예요. 그래서 나름 그게 이루어진 거죠.
그러면 제가 왜 세계여행을 가자고 했느냐? 그건 솔직하게 얘기해도 됩니까?
그럼 솔직해야죠.
아, 결혼을 했는데 우리만의 가정이 이루어진 것 같지 않은 거예요. <laughs> 사실 저희가 제주살이로 시작했는데 먼저 이주하신 이 친정이 같은 마을에 계셨어요.
근데 우리 가정 이제 결혼하고 딱 시작하자고 했을 때 우리가 부부로서 정신적으로 하나가 됐느냐? 저는 그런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엄마의 딸인 것 같은 거예요.
맞아.
그런데 우리가 진짜 마음 먹고 어떻게 우리만의 길을 갈 수 있을까?
그래서
아무도 없는 데서 이 여자를 데리고 우리만의 세계를 만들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은 제안을 했어요.
우리 둘이서만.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아내가 남편과 함께하는 역할로서 변화도 생기고, 그래서 저는 가게 됐습니다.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네.
정말 재밌었던 게 저희가 집을 계약을 했었어요.
네. 1년을 살고 다음 1년을 살려고.
1년 다음 집을 구했어요. 계약금 걸어놓고 그 계약하는 날 주차장에서 저한테 세계여행을 가자고 하는 거예요. 갑자기 계약하러 왔는데. 그래서 내가 오빠 우리 지금 계약하러 왔는데 세계여행을 가자고?
근데 이미 계약금을 냈어.
계약을 파기하면 그게 좀 곤란해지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오빠 이거는 우리가 결정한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우리는 좀 하늘의 흐름에 맡겨야겠다. 그래서 우리 집주인님한테 물어보자 그랬어요. 우리가 세계여행을 갈 건데 이 계약금을 돌려줄 수 있냐, 그리고 우리가 계약을 파기해도 되냐. 그랬을 때 오케이 하면 가고, 안 된다 그러면 살자.
살자.
세계여행 가거나 제주에 살거나 상관없었어요. 그쵸? 그래서 뭐 둘 다 살아도 난 좋으니까 우리 한번 그럼 하늘에 맡겨보자 이래가지고 그 어르신한테 가서 정말 정중히 물었죠.
맞아요.
어르신이 엄청 깨어 계신 분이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한테 너희들 제주도에 있지 말고 세계여행 다녀라 막 이런 얘기를 미리 하셨었거든요. 어르신의 얘기 듣고 저희가 세계여행을 떠나기로 했다. 그러니까 계약을 파기해야 될 것 같다. 그랬더니 그분이 너무 흔쾌히 잘 생각했다. 축하한다.
이 말씀을 하셨어. 넓은 세계를 보고 오라고.
그래서 가게 됐죠.
네.
배낭만 메고.
그래서 우리가 1년 동안 얼마 썼나요?
어땠나요? 저희는 이제 프리랜서 배우들이었기 때문에 결혼할 당시에 돈을 보고 결혼하진 않았죠.
각자의 돈을 다 탕진한 다음에 만났어요. <laughs> 저 열심히 살았는데 다 탕진하고 만나서 시작했어요.
<laughs> 네. 다 탕진하고 우리 같이 가자 이래가지고
<laughs> 결혼을.
갔는데, 그럼 세계여행 갈 돈이 어딨냐. 회사에서 반년 받으시면서 차곡차곡 모은 걸 가지고 <laughs> 세계여행을 떠나기로 했죠.
세계여행을 떠났어요. 네.
들어왔을 때 저희가 집도 없었고요.
네.
차도 팔았었고요.
네. 배낭 하나 메고 들어왔어요.
<laughs> 진짜.
<laughs> 한국에 들어왔는데 여권이랑 구멍난 팬티랑 <laughs> 배낭밖에 없었어요.
저희가 한 1,700만 원 정도 들고 가서 300만 원 남겼으니까 1,400만 원을 둘이서 1년 동안 38개국을 여행하는 데 썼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얼마라고요?
1,400만 원 정도. 제 기억으로는 한 사람당 750만 원 정도가.
한 달에 한 사람당 한 60만에서 65만 원. 한국의 월세보다 작은 거예요. 네.
그렇다고 해서 너희가 그럼 노숙만 했냐, 뭐 굶었냐?
아, 아니요.
아니요, 저희 할 거 다 하고 자격증 다 따고 막 타고 싶은 거, 놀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다만 저희가 그 여행의 포인트를 줬죠.
할 거 다 했어요. 네. 음, 음,
교통비를 최소화시키고 줄이기 위해서 육로를 버스를 타고 막 최소 8시간부터 길게는 막 21시간까지 버스도 타고 <laughs> 거기 유럽은 비행기가 잘 돼 있어서 비행기 값이 뭐 왕복 막 2, 3만 원밖에 안 했죠.
음, 음, 버스. 맞아, 저가 항공이. 네.
그 저가항공을 가려면 짐을 줄였어야 됐어요. 몇 킬로 이상이면 돈을 내니까.
네. 그,
그래서 짐을 최소화 한 10킬로로 계속 맞춰가지고 교통비가 거의 안 들었죠, 많이.
음, 맞아요. 맞아요. 우리 삶에 배낭 하나밖에 없었지.
네. 그리고 숙박비를 줄이자.
음,
숙박시설이 안 좋더라도 저렴한 곳에서 자고, 그리고 사 먹는 것보다 해 먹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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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장을 봐서 직접 해 먹는 곳을 숙박을 잡자.
음,
주로 게스트하우스나 도미토리에서 잤죠.
음, 음.
네.
그리고 현지인의 집에서 숙박하고 카우치 서핑이라는 게 있어서 그걸 가지고 미리 컨택해서 그 집에 가서 무료로 숙박하면서 한국의 문화를 알려주는 거죠.
네. 숙박하고. 자, 떠났어요.
음.
여행 갔다 와서 가장 많이 듣던 질문이 있죠. 갔다 와서.
어디가 좋았나요? 라는 얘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네.
자, 우리 어디가 좋았는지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얘기해 볼게요. 나라로 얘기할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조지아.
조지아. <laughs>
다 좋았어요.
네. 네.
다 좋았고 그 나라만의 그 느낌이 있었지만 저는 조지아가 제일 가고 싶어요. 다시.
네.
그때 세계여행 같이 했던 부부도 지금 다시 조지아 들어가서 여행하고 계시고.
네. 마들로바 채널 구독해주세요.
아, 마들로바.
네.
저는 조지아의 그 풍경과 사람들이 너무 좋았어요.
네. 조지아라고 카스피해 3국, 조지아, 아제르바이잔, 아르메니아 이 3국이 붙어있는 나라 중에 한 나라인데 그 중에서 뭐 생각나는 사람이 있나요?
저희가 카우치 서핑이 됐죠.
음,
그래서 방을 하나 내어주셨고 그분들이 대마초를 피시는 어르신과 아들이 사는 집이었는데 대마를 직접 키우셔서, 예, 직접 키우셔서 이렇게 말려가지고 대마를 하시는 그 집에서 거의 한 보름 정도 같이.
음. 맞대마를 하시더라고요. 아, 거기가 합법입니다. 네, 그 나라는.
근데 아침마다 늘 그 조지아식 식단을 차려주셨어요.
조지아 엄마였죠.
제가 그때 생일이었는데 생일 파티도 해주시고요.
음, 음,
저희도 영어가 좀 미숙하고, 근데 그 아들이 조금 영어를 잘해서 밤새 대화를 나누고 했던 그런 시간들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좀 보고 싶네요.
다토!
다토.
다토! 다토가 만약에 한국에 오면 저희는 진짜 그 은혜를 갚고 싶어요. 근데 그분들이 맨날 그랬어요.
음,
내가 너희 나라를 갈 수 있을까?
너무 비싸서 갈 수 있을까? 지금 조지아가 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하죠.
맞아요. 전쟁 나고 이러면서 네, 많이 물가가 올랐대요.
러시아 때문에.
조지아 트빌리시 공항에 내렸을 때 내려서 처음 버스를 탔는데 기오르기라는 친구가 지나가다가 갑자기 저희 트빌리시 그 수도를 안내해주면서 저는 처음에 사기꾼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죠.
우리 사기꾼인 줄 알았잖아. 아, 씨, 망했다.
너무 친절한 거예요.
우리 어디다 데리고 갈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결국 데려갔어요. 데려갔는데 식당에 데려가는 거예요.
식당에 데리고 간 거야. 그래서 사달라고 하거나 식당 여기 한내구나.
식당 하나 내구나. 그래서 몇 개를 꽤 많이 시켰어요.
아, 돈 꽤나 나겠다.
아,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이미. 그랬는데 다 사주고 싶었던 거, 사주려고 했던 거예요.
거기 물가 대비 돈을 많이 버는 나라가 아닌데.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너가 우리나라에 와서 좋은 기억을 가지고 갔으면 좋겠다고.
울어?
좀 갑자기 생각나는데?
게오르기. 그리고 카우치서핑했던 캐롤리나.
예, 멕시코 사람.
그 친구도 우리를 초대해서 자기 가게에서 저희가 파티 열어서 비빔밥 해주고, 그래가지고 독일 친구들 막 터키 친구들 와서 같이 막 파티하고.
그때 만났던 독일 친구 벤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독일에서 자전거를 타고 베이징까지 간다고 했었어요.
아,
그때 그 친구가 20살이에요, 20살.
그랬어.
19살에서 20살 넘어가는데 자기 인생을 돌아보고 싶대요.
맞아. 아.
그때 현타 왔죠. 우리 19살 때 뭐 했냐?
아. 그리고 거기 식당 하나 들어갔는데 손님이 한 명도 없는 꼬치집이었거든요.
그래서 네.
꼬냑을 주더라고요.
그 아르메니아가 꼬냑이 유명해서 그 아르메니아 꼬냑을 가져와서 파는 사람이었는데
아르메니아가. 그 꼬냑을 이제 우리한테 서비스로 줘서 우리가 먹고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서
우리 거기서 밤새 술 마셨잖아.
진짜 밤새도록 마셨어요.
<laughs> 그 사장님이랑 그 알바하시는 여자분이랑 넷이서 막 춤추고 꼬냑 먹고 취해가지고 넷이서.
예. 여직원이랑. 예.
그리고 다음날 또 가가지고 또 술 먹고.
또,
사람들이 너무 천사들을 만났죠.
네.
조지아 하면 풍경도 진짜 예술이에요. 동서남북 다 풍경이 다르고 나라도 크고. 아, 정말 재밌었네요.
맞아요. 막 뭐랄까 얘기하는데 막 살아나네요. 와, 진짜 기억난다.
네. 저는 유명한 관광지 가는 것보다 물론 파리 같은 데 가서 정말 많이 감동했죠. 런던, 파리, 그리고 뭐 독일, 쾰른 이런 데 갔을 때는 진짜 와, 그 사람들의 문화 수준에 대해서 감격했죠.
네.
그런데 가장 기억에 남는 나라들은 그래도 저는 카우치 서핑을 좀 집중적으로 했던 동유럽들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잘 모르는 몰도바, 루마니아, 세르비아, 그리고 알바니아, 그리고 우크라이나, 이런 나라들이 저는 기억에 정말 많이 나요.
세르비아, 알바니아. 맞아요.
몬테네그로, 그런 나라들이 저는 좋았어요.
맞아요. 너무
동양인이 없어서 언어 안 통해서 좀 무시당하고 인종차별도 많이 당하고 했는데 거기선 거의 다 카우치 서핑을 했죠.
신기해하고. 맞아요. 다 잘 재워주고 우리에 대해서 궁금한 거지, 애들도. 한국인들은 어떤지.
맨 처음에 질문이 Are you from North Korea?
너 쫑, 김쫑 알아? 이래요.
김정은 아니야. 북한이 엄청 유명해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북한이 더 유명하다는 게 난 좀 충격적이었어. 너네 괜찮아?
어,
너네 북한에 핵하고 있는데 괜찮아?
어,
너네 나라 지금 전쟁 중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아, 외국에서 우리가 그런 시선이구나.
어, 어. 음,
밖에서 보는 시선이랑 안에서 사는 사람들의 느낌은 다르다.
음.
그리고 세계에서 제일 위험한 나라는 우리나라다. <laughs> 현지인 집에서 가장 기억에 남던 곳이 있나요?
현지인 집에서 터키에서 샤프란볼루라는 터키의 그랜드 캐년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네, 카우치서핑 할 때. 네.
거기에 어떤 집에 갔는데 엄마랑 아들이랑 딸이 저희를 맞아줬어요. 첫 식사 자리에서 갑자기 이제 뭘 가져오는 거예요. 갑자기 영양제를 주면서 이걸 먹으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허라이프라고 피라미드 사업을 <laughs> 하는 분들이더라고요. 저희가 또 좀 뻔뻔하지 않습니까? 가방에 있던 영양제를 이렇게 꺼내가지고 이게 더 좋은 거라고, 너 이거 먹어볼래?
너라고.
그때가 라마단 기간이었는데 무슬림들이 금식을 하면서 기도를 하는 시간인데 그때 그분들의 삶의 태도에 깜짝 놀랐어요.
진짜.
숲속에서 카페트를 깔아놓고 기도를 하는데 그 모습이 너무 절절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알던 그런 무슬림들의 모습에 대해서 점점 깨지기 시작했었어요, 그때.
완전. 맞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무슬림에 대한 편견이 무너졌죠.
네.
너무 환대해주고 손님들에 대한 접대가 너무나도 익숙하고 너무 친절하고 그리고 너무 신앙심이 깊고 너무 아름다웠죠.
음.
저는 현지인 집에서 머물렀을 때 가장 기억나는 집은 루마니아. 불가리아에서요. 저희가 컨테이너 싣는 트럭을 블라블라카라고 해가지고
유럽에 있는 카풀 앱 서비스인데 그거를 이용해가지고
그래서 돈을 얼마를 내서 같이 가는 길에 우리가 이렇게 얹어가는 건데 거기 침대도 있고 그래요. 지는 운전하고 우리는 막 자고 이제 이러면서 루마니아에 도착했는데 그 남자애가 장문의 문자가 온 거예요. 우리 집에는 고양이가 굉장히 많아. <laughs> 근데 우리는 카우치서핑을 자주 하는데 왔던 사람들이 그냥 갈 때가 많아. 그래서 난 너희한테 경고하는 거야. 고양이가 싫으면 미리 말해. 그래서 우리가 우리 고양이 너무 좋아하고 나도 고양이를 키우고 있고 우리 동물 너무 좋아해. 난 정말 신경 쓰지 않아. 오케이, 그럼 만나자. 그래가지고 갔죠. 데리러 나왔죠, 광장으로.
네.
그래가지고 만나서 이렇게 들어갔는데 동거한 커플.
커플이었죠.
근데 두둥
<laughs> 고양이가 몇 마리?
고양이가 몇 마리였죠?
<laughs>
방에 8마리, 그리고 마루에 10마리, 뭐 부엌에 10마리, 뭐 28마리.
어, 어. 거의 아무튼 30마리 정도 됐었어요.
거의 30마리 되는 고양이들이 정말 <gasps> 정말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리고 이쪽에 창문이 약간 반지하처럼 열리면 땅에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절반은 이제 출퇴근을 하더라고요.
출퇴근할 때 밟고 지나가는 소파가 있는데 거기 소파에서 우리를 자라고 하는 거 진짜 카우치서핑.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하루는 밤에 저희가 자는데 새벽녘이었어요.
야, 네.
어스름하게 이렇게 밝을 때 창문에서 <laughs> 우리를 밟고 이제 고양이가 계속 탁탁탁탁탁탁 그래서 밤새 왔다 갔다 하는데 한 마리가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밤 잠깐 이렇게 봤는데 고양이 입에 뭐가 물려있는 거야.
<laughs>
고양이가 뭐 이렇게 사냥해가지고 들어온 거야. 뭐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봤는데 이렇게 물어가지고 저 구석에 오더니 이렇게 씹어 먹는 거야.
반대. 예. 아.
그 뼈 씹는 소리가 새를 머리를 아주 내가 오빠 저 고양이가 새를 먹고 있어. 오빠도 그때 근데 그냥 자, 그냥 자자고 보지 말자고 그냥 자고. 그래가지고 오빠 새를 먹고 있어, 새를 먹고 있어 이러면서
아, 안 돼! 아.
아침에 내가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털만 이렇게 남아가지고 네 고양이가 새를 먹었어.
뭐 날개만 있었나? 몇 개 남았.
그때 그 여자가 너무 익숙한 듯이 아, 또 먹었네.
어.
그래서 새를 이렇게 치우는 거야.
음.
새 잔해를. 또 기억나는 사람 있나요?
오데사라는 지역이 있어요. 우크라이나 오데사. 거기에서 우리를 재워줬던 여자분이 있어요. 명상이랑 요가하는 친구였는데 그때 이후에 오데사가 그 친구랑 갔던 광장이랑 모든 곳이 뉴스를 보면 폐허가 됐더라고요.
전쟁.
그래서 지금 그 친구는 잘 사나?
그리고 저는 몰도바에 카우치서핑을 또 했는데 채팅을 할 땐 굉장히 친절했는데 만났는데 엄청 묵뚝뚝한 현지인이 그 러시아랑 가까운 땅이니까 그 동유럽 특유의 무표정이 있거든요.
음. 음.
세상에서 제일 친절하게 자기 안방을 내어주고 마음껏 먹게 하고, 그리고 우리가 막 비빔밥 해주면 너무 맛있게 먹는데 웃질 않아.
한 번도 웃질 않았어요.
한 번도 웃질 않았어.
네.
그래서 내가 그때 이 문화 차이에 대한 충격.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하면 계속 웃어야 되고 친절하게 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이 있었는데 오히려 그 동유럽 사람들은 웃지 않아도 괜찮다는.
음. 웃어주지 않죠. 이거는 뭐지? 그때.
왜냐면 우리는 여행객이라서 웃어야 됐거든요. 이렇게 피해보지 않으려면. 근데 그러지 않아도 되는 나라들이 있었어요.
음.
굉장히 불친절하게 느껴지지만 그게 되게 편안한 나라들이 많았어요.
음. 음. 우크라이나 키예프, 키이우에서는 그 교회 그 집사님 부부께서 집으로 직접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부부와 이틀인가 3일 동안 저녁을 계속 초대해 주셨거든요. 너네들 몸이 회복될 때까지 우리 집에서 밥 먹고 가.
불고기부터 진짜 잘 차려주셨어요.
맞아.
그 사랑으로 다시 또 여행을 이어갈 수 있어요.
다음 스텝을 갔죠. 그때 중간쯤이어서 이제 지쳐서 들어오고 싶을 때였는데 그 부부를 만나서 저희가 다음으로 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 은인들이 여행 중에 많았죠.
너무 많죠. 지금 뭐 다 말로 어떻게 하겠습니까, 진짜. 아, 참.